안녕하십니까. 지진을 느끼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8월 16일 금요일 오전 8시 41분입니다. 1분 전에 강력한 지진이 옴을 느꼈습니다. 여기서 말하건대 강력한 지진으로 예보를 하는 진도는 진도 5 이상인 지진을 말합니다. 또한 많은 지진은 해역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3일 안으로 진도 5 이상의 강력한 지진이 발생할 것입니다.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지진을 느끼는 남자를 검색하시면 현재까지 1년이 넘게 예보를 한 지진 예보 동영상이 140회가 넘는 동영상이 있으니 확인을 해보시고 얼마나 제 말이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는지 직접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. 지진을 느끼는 남자였습니다.